야야, 이제 애들 온다, 애들 온다. 온다고! 아니 왜 씨발 게임하는데 우리 편 백업 생각하고 상대 백업 생각 안 하는 거야? 난 쟤네도 생각 안 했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
퍼스트 블러드.
아, fucking our bottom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또 죽었어.
적에게
아, 육이었네. 근데 이것도 bottom 애들이 좀 잘했으면은 안 싸울라 했는데 뭔가 열심히 해봤자 질 것 같으니까 그냥 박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야, 대충 박자.
학살 중입니다. 적에게
어이쿠. 아니 이걸 궁을 타준다고? 아, 텔 쓰면 끊어야겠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, 뭐야, 이겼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열심히 해보죠 님들. 응? Hi? 어? 어! 잡았고. 깔아뭉개주지.
제압되었습니다.
헐, 저걸 잡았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비벨 줄 알았으면 킬 아예 안 줬는데. 진작에 좀 열심히 좀 하지 얘들아. 그냥 그냥 튀어 튀어. 아무것도 못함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씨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카타 카타. 뭐하세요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야 이제 애들 온다, 애들 온다. 온다고! 아니 왜 게임하는데 우리 편 백업 생각하고 상대 백업 생각 안 하는 거야? 난 쟤네도 생각 안 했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 이거는 이거 못 잡아, 못 잡아. 아 또 들어온다고 이걸? 이걸 또 들어와? 뭐 게임 이렇게 쓰레기 같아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Amazing solo rank. <clears throat> 세트 쉬운 거 같던데? 저거 근데 한타 때 좀 기여하기 어려워서 뒤로 돌아서 궁으로 찍어야 돼. 저 궁이 바이궁보다 더 안 좋아. 아, 말 들었나? 화나, 화났네? 안 써도 되는데. 아, 왜 그랬어? 사는데. 여기서 사는 건데 하면은 지랄하겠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홈.
섞을까 말까.
아니 저게 저쪽으로 넘어가네. 예엠병을 안 죽냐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, 죽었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우리 팀 할만해진 다음부터 한 번밖에 안 죽었다. 그러니까 진작에 잘하란 말이야. 동기부여 시켜야지. 사람을 의욕 없게 만들어. 이거는 싸워야 될 것 같은데. 캬, 오졌다. 이제 왔고요.
더블 킬. 마무리.
오케이.